자, 그 다음에 이제 할리데이가 제시한 언어의 기능입니다. 자, 이 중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던 거는 언어를 인간의 행동을 통제하는 데 사용하는 거. 대표적으로 뭐, 잔디밭 위에 푯말이 있죠. 돌아가시오, 들어가지 마시오. 이런 안내문들. 그래서, 인간의 행동이나 통제를 목적, 인간의 행동을 통제하기 위해서 언어를 사용하는 통제적 기능이 한 번, 두 번 시험에 나왔죠. 우리 시험에서는. 그래서 두 번 다 통제적 기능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늘 오전에 만난 스테브의 언어의 기능 중에서도 역시 사회적 욕구 하나와 통제의 기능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기타, 도구적, 상호작용적, 개인적, 발견적, 상상적, 정보적 이러한 언어의 기능들에 대해서 명칭을 좀 외우자. 그래서 개념보다는 명칭으로 외워야 되는 게 바로 할리데이의 언어의 기능과 스테브가 제시한 5가지 언어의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 53쪽으로 가면 유아기 언어의 특징, 오늘 기출문제에서 만난 게 맞네요. 그죠? 별표해놨었죠. 우리가 문법 발달의 특성, 그 다음에 어휘 발달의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문법 발달의 특성에서는 선생님들 주격조사, 가와 이를 사용할 때 문제점들을 발견해놨었죠. 그래서 유아기 문법 발달, 네, 상단에 오른쪽에 있죠. 유아기 언어의 문법 발달 외우셔야 되는 용어가 과잉 규칙화 혹은 과잉 일반화. 자, 그 다음 전보식 문장이 뭐예요? 전보식 문장이 뭐예요? 자, 전보식 문장의 구성 요소는 어떻게 돼요? 내용어와 기능어인데 정보식 문장은 무슨 언어를 중심으로 구성한다? 무슨 언어를 중심으로 구성한다? 그렇죠. 조사 같은 기능어를 생략하고 네, 핵심 단어, 명사, 형용사 등의 내용어를 중심으로 구성한다. 그래서 구성 요소도 기억을 하시고 또 한 가지가 있죠. 또 하나는 어떤 게 있었죠? 선생님들 기억나는 게 뭐가 있나요? 구성은 개방어와 주축어로 이루어져요. 그렇죠. 주축문법이죠. 주축어는 뭐예요? 아이들이 언어를 표현할 때 주축어가 있고 개방어가 있어요. 대표적인 예는 선생님들의 예를 들면 아이들이 선생님들하고 발문을 할 때 예를 들면 주축어와 개방어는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가요, 선생님 와요, 선생님 가자요, 선생님 간식이요, 선생님 급식이요, 선생님은 주축어가 되고요. 나머지 와요, 가요, 간식이요, 급식이요는 개방어가 되는 거죠. 쉽게 설명을 드리면. 자, 그 다음에 부정어는 어떻게 발달한다 그랬죠? 안, 못, 하지 못한다. 근데 안의 위치가 어디에서 어디로 바뀐다 그랬죠?
안이라는 단어, 부정어 안은 어디다 놔야 돼요? 명사에 놔야 돼요? 동사에 놔야 돼요? 동사 앞에 놔야 되는데 아이들은 아직 형성이 되어 있지 않아서 문법이 익숙치 않아서 명사 앞에다 놔요. 그쵸? 그래서 딸기 안 먹어요 이래야 되는데 안 딸기 먹어요. 안 딸기는 뭐예요? 딸기가 아니란 얘기잖아요. 딸기 아니란 얘기지 딸기를 안 먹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명사 앞에다 두다가 동사 앞에 두다가 반복하다가 결국은 발전을 하면 동사 앞에 부정어를 놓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까지는 문법 발달의 주요 특성이고요. 어휘, 사용하는 언어의 가지수의 발달의 특성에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과잉 확대, 과잉 축소, 그 다음에 의미의 수평적 발달, 의미의 수직적 발달이 있겠죠. 자, 그러면 포유류. 호랑이를 아는 친구는 사자를 이해하기가 쉬워요. 자, 어디로 가야 돼요? 의미의? 그렇죠? 수직적 발달에 해당이 되죠. 자, 호랑이는 되게 무서워요. 근데 유아리 선생님도 무서워요. 의미의 수평적 발달이 되는 거죠. 그리고 과잉확대, 과잉 축소는 선생님들이 너무 잘 알고 계시죠? 과잉 축소는 우리 집 아가만 아가예요. 네, 너무 잘 알고 있는 예가 있죠. 네.